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철기도 철법문 잡아함경 1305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91 울사가경에서 세존이시여, 어떤 것이 보시를 구족하는 것입니까? 또한 어떤 것이 지혜를 구족하는 것인지요? 청정한 진리의 믿음과 계를 구족하고 은혜로 베풀며 아끼는 탐욕을 떠나서 청정한 길로 들어 속히 도를 이루면 후세의 안락을 얻을 것이니라. 만일 세속의 집에서 살며 8가지 법을 성취하고 등정각의 지혜를 살핀다면 현세나 후세에도 안원을 얻고 즐거우리라 라고 해 있는데, 자, 오늘은 제92경 교만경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여시아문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일시 불제 구살라 인한 유행 지사위국 기수국 고도관. 어느 때 부처님께서 구살라국의 인간 세상을 유행하시다가 사위국의 기수국 고도원으로 가셨다. 이시 사위국 유교만바라문 지주 부모 종성 구정 무하 점능 설자 집세 상승 실계 청정이라. 그때 사위국에는 교만 바라문이 살고 있었다. 부모는 종성이 깨끗해서 흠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고, 7대를 내려오면서 각기 모두 청정한 분들이었다. 위바라문사 언론통달 제론기전 실효 만명 해법우열 분명제 구국이설 용모 단정이라. 그는 바라문의 스승이 되어서 언론에 통달을 하고 모든 논과 기록과 책의 만 가지를 분명히 알고 법의 낮고 못함을 알고 모든 글기와 기설을 분별하였으며 얼굴도 단정하였으나, 갖출 걸 다 갖추고 있었는데 굉장히 교만했다는 이야기죠. 흑생지고 족성지고 웅색지고 총명지고 제부지고 불경부모 제존 사장이라.
혹은 출생으로 거만을 떨고, 혹은 족성으로 거만을 떨고, 얼굴로 거만을 떨고, 총명함으로 거만을 떨며, 재물로 거만을 떨기도 하고, 부모나 모든 존자나 스승과 어른들도 공경하지 않았다. 그렇게 교만하고 거만을 떨었는데 공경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죠. 문사문구 담제 구살라국 인한유행 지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문희작신염 아당왕피 사문구담소 야교소설 아당공론 무소설자 무견 이완이라. 그는 사문구담에게 구살라국 인간 세상을 유행하시다가 사위국 기수국 고도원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구담사문이 그렇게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지금 사문구담께서 계시는 곳으로 가보자. 만약에 무슨 말을 한다면 나도 같이 이야기를 할 것이요. 만일 아무런 말도 안 한다면 나도 그냥 말없이 돌아오리라 라고 생각을 하였어요. 그때에 교만바라문 승 백마차 제년소 바라문 전후 도종 지금병산계 수직금병 왕견세존 지여원문 하차보진이라. 이때 교만바라문은 흰 마차를 타고, 흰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여러 젊은 바라문들에게 앞뒤로 호의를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